죽으심과 또 살아나심이 우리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한 교리적 설명을 잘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사실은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다. 옛사람이 못 박혔다. 내가 못 박혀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이 못 박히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순간에 우리의 옛사람도 못이 박혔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죄의 몸은 죽었다. 죄의 몸은 죽고 다시 살아났는데 그 다시 살아남이 뭐냐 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있으므로 나도 부활한다. 이제 이 신앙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죄에 대하여 옛사람에 대하여 죽었으면 이제 옛사람은 나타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죽었으면 완전히 죽어야 됩니다. 그리고 새사람 된 부활한 신앙으로 새사람 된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야 되는데 과연 나의 삶이 그런가 하는 점입니다. 옛사람은 정말 다 죽었나? 아직도 살아있는 부분은 없는지, 이 점이 우리가 살펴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 우리가 날마다 바울이 죽는다고 했잖아요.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정말로 날마다 우리는 옛사람을 죽이는 죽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그게 살아있어서 옛사람이 살아있음으로 인해서 이 새사람 된 모습이 자꾸 헝클어지거나 그게 묻혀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주어지기 때문에 욕을 얻어먹고 손가락질 받고 좋은 소리 못 듣고 전도가 어렵고 이제 그렇게 되는 원인들이 우리가 온전히 십자가의 옛사람이 못 박힌 이 믿음의 의식 자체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물론 내가 의롭게 살아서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은 아닌데, 적어도 의롭다 칭함을 받았으면 의로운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동안은 의롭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동안은 죄인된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제 못 박았으면 옛사람 나타나지 말아야 됩니다. 죽었는데 어떻게 나타나? 그런데도 나타난다는 것은 아직 덜 죽은 거죠. 완전히 죽지를 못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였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과 영원히 살도록 우리도 부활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 신앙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겁니다.
아멘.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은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특별히 보시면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 하여튼 이 죽는 연습 우리 잘 해야 됩니다.
아멘.
다른 거 없어요. 나를 자꾸 쳐 죽여야 됩니다.
아멘.
올라오는 성질도 죽이고 자존심도 죽이고 자꾸 내 안에서 정말로 살아있는 부활의 신앙을 방해하는 옛사람이 올라올 때에 그걸 철저하게 죽여야 됩니다. 그거 못 죽이면 뒤에 가면 후회할 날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도 살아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안에서.
아멘.
옛사람이 다 죽었고 그런데도 죄가 나의 삶을 지배하면 안 되기 때문에 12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우리 몸을 이제는 죄가 지배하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아멘.
그리고 이제 13절 상반절에 보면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여기 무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 육체를 무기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 지체를, 우리의 이 육신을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아라.
아멘.
죄 짓는 데 사용되어지지 말아라. 죄 짓는 도구가 되지만 안 된다.
죄의 종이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은 죄를 지으면 안 된다, 그 말씀입니다. 육신의 욕망에 따라 살면 안 된다. 죄 짓는 데 사용되는 우리 육체, 손발, 생각, 마음까지도 죄 짓는 데 사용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같은 도구라도 어디에 사용되어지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특히 우리 주방에 들어가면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칼입니다. 칼은 항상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찬을 썰고 반찬 만드는 도구로 사용할 때는 이쁘지만은 이 무기로 사용되어지면 흉악합니다. 죄를 범하게 되잖아요. 살인죄를 범합니다. 우리 몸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몸이 죄의 몸으로 태어나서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고, 이제는 그 옛사람을 다 죽이고 이제는 새 사람 된 부활된 예수님의 신앙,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고 구속의 은혜를 입은 자로 살면 이제 새 사람 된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 누가 뭐래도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0절 말씀에 보면 옛사람의 형태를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버리고 도둑질하지 말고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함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버려야 될 것 많습니다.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될 것이 들어가지 못하고 있으면 내가 쓰레기통 됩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버려야 쓰레기통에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않고 내가 안고 있으면 내가 쓰레기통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골로새서 3장 8절 9절에도 보면 모든 것을 버리라고 하면서 벗어버려야 될 내용을 나열하는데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
다 벗어버려요. 그 왜 이런 삶에서 벗어나야 되느냐? 잘 들으세요. 고린도전서 6장 9절에 보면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는데요. 하나님 나라 유업 못 받으면 우리 신앙이 이렇게 생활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신앙을 가지고 사는데, 근본적으로 그 나라에 들어가야 될 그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으면 그 시민권을 가졌으면 어떻게 돼요? 의무와 권리를 감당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방금 읽은 6장 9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어서 여러 가지 유형의 죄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 술 취한 자, 모욕하는 자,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고 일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쉽게 생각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여기에 자칫 우리가 그 믿음을 정확하게 정의를 하지 않고 그냥 뭐 교회만 다니면 뭐 구원받는 것으로 착각하면 안 돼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할 때의 그 믿음은 기준이 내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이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 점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기준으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로마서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에 가면 뭐라고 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믿음은 반드시 행함을 수반하셔야 됩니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함이잖아요. 영생을 얻었다는 믿음 때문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잖아요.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불의함에서 벗어나서 새롭게 된 의의 무기가 되었느니라. 오늘 본문 13절을 보시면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전에는 죄의 무기였습니다. 이제는 의의 무기로 드려야 됩니다. 예. 나의 몸을 의의 무기가 되어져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적당하게가 아니고요. 충성되이 살아야 됩니다. 충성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들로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이 나타나야 됩니다. 누구는 충성하고 누구는 덜 충성 아니고, 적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의인이 되었다, 새 사람이 되었다 라는 고백을 가졌으면 이유를 불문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충성된 신앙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살아계실 때는 충성됨을 강조했습니다. 적은 일에 충성된 자라야, 충성된 종아, 내가 네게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다. 작은 일에 충성된 종아, 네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길 것이고 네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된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거기에 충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무엇을 의미하느냐? 성령 받아서 충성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도 충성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바울 서신을 보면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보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충성이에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안 맡았으면 몰라도 맡았으면 충성해야 돼요. 그리고 디모데 전후서에 보면은 교회의 직분자를 세울 때에 자격 조건 중에 하나가 충성된 자를 세우라고 했고, 바울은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요한계시록에서도 보면 충성됨을 강조합니다. 잘 아시는 우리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보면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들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여기 10일 동안 환난을 받는다고 하는 이 날수는 뭐 여러 가지 계산법이 있어서 상세히 여기 말씀드리기는 힘든다마는 어쨌든 환난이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말은 뭡니까? 환난이 오더라도 그 충성됨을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환난과 어려운 여건이 오더라도 충성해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생명의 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뭐냐? 충성된 신앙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몰려와도 우리 주님은요, 정말 일편단심으로 충성했잖아요. 마지막 충성하는 마지막 종착지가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사람이 몰려와도 충성했고요, 사람들이 떠나가도 충성했고요, 사람들이 배신을 해도 충성했고요, 비난과 배반 속에서도 충성했습니다. 호산나 속에서도 충성했고, 못 박으라고 하는 함성이 들려와도 충성했고, 피땀 흘리며 충성하시고 고치시고 가르치시고 그러면서도 충성했고, 눈물로 기도로 충성하셨고, 마지막 십자가에 피 흘리기까지 하시면서 충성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의 충성은 환경의 구애를 받지 않았습니다. 장애를 받지 않았습니다. 누가 나를 미워하든 누가 나를 시기하든 상관없이 당신은 당신께 주어진 직무를 끝까지 충성되이 여겨 충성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주님의 충성함이 있었고 그 주님의 충성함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 이 고백이 분명해야 됩니다.
초대교회 순교자였던 폴리캅이라는 아마 이름을 가끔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시라. 나를 화형에 처하라. 잠깐 타고 꺼져버릴 불로서 위협하는 당신은 심판날에 악한 자들을 태울 꺼지지 않는 불과 영원한 형벌을 모른다. 그리고 화형대 앞에서 그를 묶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나를 그냥 놔두라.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불길을 참게 하시리라. 너희들이 묶어서 안 던져도 내가 자원해서 들어간다. 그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이 미미하다는 이유로, 보잘것없다는 이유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사람. 그건 가장 큰 실수가 됩니다. 내가 받은 직분도 서리 집사에 불과하고 아직 집사 직분도 받지 못했고 아직도 나이도 어리고 아직도 교회 경력이 오래지 않고 천천히 때가 되면 열심히 하지요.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 충성됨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거잖아요. 요즘 애완견을 많이 보게 됩니다. 왜 개를 많은 비용을 지출하면서까지 키우느냐고 물어보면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나를 실망시켜도 개는 실망시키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키운다고 합니다. 가끔 보면은 의견들이 있잖아요. 주인을 살려내는 충성된 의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저는 개를 키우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던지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개가 주인을 실망시키지 않는 것을 생각하여 그토록 사랑해주고 그토록 아껴주고 그토록 정성껏 키우는데 나는 당신의 독생자를까지 주시면서 나를 구원시켜 준 그분에게 나는 충성하고 있는가? 개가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 이상으로 내가 나의 영원한 주인 되시는 주님께 충성하고 있는가? 그건 깊이 헤아려 보셔야 돼요. 개만큼이나 충성은 하고 있는가? 개보다도 충성 못하면 개보다도 못한 사람이잖아요. 우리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의 충성된 삶의 기준은 개도 아니요 사람도 아닙니다. 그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충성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기준에 충성되려고 하면 결국 주님을 닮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길은 충성입니다. 주님의 충성하심 통해서 그 십자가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고, 우리도 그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힘으로 새롭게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된 겁니다. 그 부활의 영광을 얻어서 사는 사람이 부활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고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달라야 되지요. 구별돼야 되죠. 잠언 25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충성된 사람은, 천사는, 사자가 천사인데요. 충성된 사람은 그를 보낸 이에게, 그를 보낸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주님이잖아요. 주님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것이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도 나름대로 충성스럽게 살아오셨지만 이번 사순절을 기해서 다시 한번 충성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아 개보다도 못한 인생이 아니라 진정 그것을 뛰어넘어 우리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정말로 주님 앞에 충성스럽게 여겨 주님이 나를 어여삐 여기고 품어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마음껏 주시고 싶어하는 사랑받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